안녕하십니까. 영등포투데이 신문사입니다. 유월 이십삼일자 신문에 나온 문래동 사가 재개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영등포구 문래동 사가 재개발에 청신호가 켜지고 있습니다. 아파트 공급 두 배 확대 등 용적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시공사 재입찰에 대한 기대감도 상승하고 있습니다. 지난 오월 삼십일일 문래동 사가 도시환경 정비구역 재개발 정비조합은 정기총회를 개최해 아파트를 두 배 이상 늘리는 정비계획 변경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서울시 준공업지역 개선안에 따라 기존 용적률 삼백 퍼센트에서 최대 오백육십 퍼센트 전후로 높여 사업성을 상향시킨 데 따른 절차입니다. 문래동 사가 일대 재개발은 주로 단층 건물로 되어 있는 철공소 등 영세 제조업체들이 몰려있는 이십삼 다시 육 번지 일원에 대규모 아파트와 지식산업센터를 짓는 사업입니다. 문래동 일대는 재개발 외에도 리모델링과 재건축 등 정비사업이 활발합니다. 안양천 및 도림천과 인접해 있는 현대 일 차, 이 차, 삼 차, 오 차, 육 차, 대원 칸타빌, 두산 이 부 일곱 개 단지가 통합 리모델링을 추진 중입니다. 인근의 남성아파트와 진주아파트, 국화아파트도 재건축을 진행 중입니다. 신길철 조합장은 서울시 준공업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품격과 안전, 편리한 주거단지, 최상급의 지식산업센터가 될 수 있도록 브랜드 파워가 있는 메이저급 시공사를 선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.